못해. 나도야.
옛날엔 수학이 그나마 남는데.
자, 얘들아 뭐 할 거냐면 같이 문제 찾아봐. 일단 일 번 할 거예요.
네.
오.
어?
어려운가?
일 번이요?
응, 일 번이야. 생소해 보이는 모양을 나랑 할 거야.
네.
뭘로 해요?
선생님,
볼펜으로 써요.
아, 연필로. 네.
이 색칠한 부분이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깜짝 구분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아, 아, 네네. 어, 이게 다 색칠한 부분이에요. 자, 봐봐 얘들아. 일단 내가 이 보충 프린트를 뭘 생각하면서 만들었냐면 둘레 구하는 거랑 넓이 구하는 거, 그렇게 그 두 가지 유형만 넣어놨어.
네. 네.
그래서 둘레인지 넓이인지 생각하고 풀어야 되는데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우리 그것 좀 하자. 얘들아, 원의 둘레가 있고
네.
원의 넓이가 있어요.
네.
원의 둘레는 줄여서 단어가 뭐야?
원주.
원주.
원주죠? 원의 넓이는 그냥 원의 넓이죠?
네.
얘들아, 원주 공식 말해봐.
원주율 나누기 지름.
원줄.
원줄 곱하기 지름.
아, 곱하기 지름.
그쵸, 네. 곱하기죠. 어. 그 다음에 원의 넓이 메인 공식 말해봐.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아니, 원주율
어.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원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그렇지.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지? 그럼 얘들아, 문제에서 둘레를 물어봤으면 원주 관련된 문제일 거야. 근데 넓이를 물어봤으면 이거 반반율 이 공식일 거야.
네.
그래서 분명 둘레 물어봤는데 넓이 구하면 당연히 틀려요. 어, 그냥 아, 나 아는 모양이다 하고 신나게 풀지 말고 문제에 둘레를 물어본 건지 넓이를 물어본 건지 동그라미 하고 푸세요.
네.
네.
어, 왜 이렇게 되는지, 왜 저게 왜 중요한지 한번 볼게. 봐봐 얘들아, 색칠한 부분에 둘레 물어봤는데 다 색칠돼 있지?
네.
네.
다 구해야 되거든?
아,
아.
근데 얘들아, 둘레 개념이 뭐야? 둘러싼?
너무너무너무 표면?
둘러싼 길이지?
네.
어, 둘러싼 겉부분의 길이지? 근데
네.
네.
겉부분에 여기 보면 삼 분으로 둘러싸인 것도 있지만 이거는 뭐야 얘들아?
곡선.
곡선이지? 그럼 우리가 삼 분, 요 직선은 그냥 구할 수 있어. 나와 있어. 그죠? 근데 곡선은 원 관련 길이일 거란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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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한번 보자 얘들아. 일단 직선 부분, 저 삼 분 몇 미터가 두 개 있어?
오십 미터가
두 개.
그치? 두 개 있지? 그럼 이거 일단 계산 백 미터, 그죠?
네.
근데 문제는 저 곡선이지?
네.
그럼 얘들아 봐봐. 곡선이 원 둘레 일부분이잖아, 그죠?
네.
어, 그렇지. 원 중심을 기준으로 자른 걸 보니 아, 얘는 반원의, 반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네.
네.
그럼 이거는 원주 계산해서 뭐 하면 돼?
곱하기
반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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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가지고 응축해가지고 원주율 하면
아, 원, 아니, 원주 나누기 이.
그치?
아니, 아니.
원주의 이분의 일 하면 되죠?
아, 맞네. 네.
네.
나누기 이 하든가. 근데 문제는 얘도 뭐야?
원주 곱하기
원주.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그치? 얘도 원주의 반이지?
네.
그럼 얘들아, 원주 반이 두 개 있네?
네. 한 개.
이거 그냥 원주 뭐야?
원주.
원주 하나지? 그럼 이거 요 공식 사용해서 풀면 되겠네?
네. 네.
몇 곱하기면?
삼십 곱하기 삼 점 일 삼.
곱하기 사.
어, 삼십 미터가 지름이니까 곱하기 원주율은 여기 나와 있고. 그럼 저 곡선은 총 몇 미터?
사, 아니, 구십 미터.
구십 미터.
구십 미터. 그럼 답을 구하려면 둘이 뭐 하면 돼?
더해요.
더해요.
그치? 백 미터 더하기 구십 미터. 답은?
백구십 미터.
백구십 미터.
어, 이런 유형들이 나옵니다.
네.
어. 적어두시고요.
한 문제만 풀어드리나요?
아니, 한 몇 개 더 풀 거야.
다섯.
자, 그 다음. 음, 여기 십일 번 볼게요.
네.
네.
십일.
생긴 거는 우리 해본 적 없는 그림이긴 하거든?
아, 맞아요.
음.
근데 문제 봐봐. 뭐 구하래?
넓이.
둘레와 넓이의 합.
넓이에.
아, 둘레가 넓이.
그치. 이거 되게 잘 읽어야겠다, 그지?
네.
네.
이번엔 둘 다 구해서 합칠 거야. 그럼 일단 둘레를 먼저 구해보자.
당연하지.
자, 얘들아, 둘레가 둘러싼 부분 길이 합이지?
네.
그러면 그냥 뭐 머리, 머리 굴리지 말고 그냥 하나하나 봐봐. 색칠한 부분이 이 모양이잖아. 그죠?
네.
그럼 여기에서 일단 하나하나 볼게. 이거 원주의 일부분이다, 그지?
네.
네.
이, 이, 이 곡선. 원주의 어느 부분일까?
원주의 반.
반원.
그치?
반호.
이분의 일이지.
네.
다만 우리가 원주 구하려면 지름 필요하잖아.
네.
이 원의 지름이 몇 센치일까?
십이 센티미터.
십이
그치? 그래서 이런 거 좀 필기해놔야 돼. 얘 따로 얘 따로거든? 그럼 봐봐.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주의 이분의 일이야.
네.
어.
네.
자, 그 다음에 밑에 볼게요. 이거. 이것도 원주의 일부분이긴 하지.
네.
근데 이번에 원주의 몇 분의 몇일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치? 원주의 사분의 일. 저기가 구십 도니까, 그죠? 어? 근데 얘도 뭐야?
사분의
원주의 사분의 일, 그지? 그럼 반지름 길이가 똑같은 걸 보니 같은 원인가 보다.
네.
그죠? 그럼 얘도 사분의 일이고 얘도 사분의 일이야. 그럼 이거 그냥 몇 분의 몇이라고 파악하면 돼?
원주 곱하기 이.
이분의 일.
이분.
그치? 원주의 사분의 일이 두 개 있으니까 원주의 이분의 일이죠? 단, 이 원의 지름이 얼마일까? 우리가 필요한 건 지름인데.
지름, 지름이
이 원이 지금 일부분이잖아. 이때는 이렇게 연장해서 생각해. 지름 얼마야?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지? 여기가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주의 반이에요. 야, 뭐야? 위에서도 지름 십이라며.
네.
여기도 십이네? 두 길이가 어떨까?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어? 그럼 십이인 원주의 반이랑 반이 있어. 그럼 이거 그냥 뭐 어떻게 계산하면 돼, 얘들아?
원, 네.
그치?
원의 넓, 넓이랑 둘.
저, 아, 지금 둘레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아.
음.
봐봐. 그 저 윗부분은 원주 이분의 일. 근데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저 밑부분도 원주의 이분의 일. 근데 역시나 지름이 얼마? 십이 센티미터. 그죠?
네.
그럼 이거 합치면 그냥 원주 하나네. 그죠? 원주 한 개. 그럼 식 세우자, 얘들아.
아, 그러면은
지름이 십이니까 십이
십이 곱하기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삼.
삼.
삼,
그러면 이제 이 도형의 둘레는 몇인 거야?
삼십육 센티미터.
삼십육 센티미터.
센티미터인 거야. 이해돼?
네.
어. 자, 그 다음은 넓이 할게요. 얘들아, 넓이가 더 쉬워. 둘레를 물어본 건 저렇게 하나하나 하나 다 파악해야 되고, 둘레는 그냥 잘라서 갖다 붙여도 돼요.
넓이 아니에요.
네.
아, 넓이, 넓이. 어, 넓이는 그냥 잘라서 갖다 붙여도 돼. 내가 이거 얘기해주지 않았어?
네.
네.
이렇게 반으로 잘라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
붙여요.
이거 붙여요.
그치, 빈 공간에 갖다 넣어요.
그러면
그죠, 그죠?
네.
요거도 빈 공간에 갖다 넣어요. 그럼 여기는 사라지고 여기가 꽉 차게 되지?
직사각형.
어, 그럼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가 되는 거죠?
네.
어, 뭐 곱하기 뭐?
십이 곱하기
곱하기
그렇지. 가로 곱하기 세로는 반지름에 해당되지?
네.
아, 예.
어, 이해돼?
네.
어, 반지름 육 센티미터. 이렇게. 그래서 얼마?
칠십이 센티미터.
칠십이 제곱센티미터.
아, 제곱센티미터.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이거 이거 뭐 하래?
네.
더해.
더하래요.
그쵸. 따라서 삼십육 더하기 칠십이.
칠십이.
답은?
백팔.
어, 백팔.
백팔.
자, 이 경우에는 단위를 못 써요.
아.
얘는 센티미터고 얘는 제곱이잖아.
네. 네.
합, 요 숫자만 써주시면 돼요.
네.
어.
문제에서 단위 쓰라고 하진 않겠지.
쓰라고 하면 못 써야 돼요.
어, 아니, 아예 안 쓰, 쓰라고 안
쓰라고 하면 쓰라지 말아야죠.
세븐 센티미터.
하겠지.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십사 번.
아, 쓰리.
네.
자, 십사 번은 계산 안 하고 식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아,
자, 얘들아 문제 동그라미 뭐 하래요?
둘레.
둘,
둘레.
그치. 지원이 오늘따라 목 많이 때리네. 자, 둘레 구하래. 둘레는 단순하게 생각하라 했어. 그냥 하나하나 구해야 돼요.
네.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이거 이렇게 구할 거야.
안에 거 하나. 양쪽 거 이거. 네.
근데 일단 곡선은 번거롭지만 직선을 먼저 파악하는 게 좋겠지?
네.
여기가 몇 센치일까?
육
육
육
센티미터.
센티미터.
그치? 왜냐하면 얘 반지름이 육이니까 요 반지름도 육. 그럼 얘는 자동적으로 십이 빼기 육이니까 육.
육
육.
어? 그럼 얘도
육
육.
육 센티미터.
센티미터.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네.
그럼 일단은 직선 부분 육 센티미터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자, 얘들아, 얘 원주의 어느 부분이야?
어, 사분의 일.
일, 사분
원주의 사분의 일. 다만 이 원의 지름은 몇이었었을까?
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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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에, 에? 에?
큰 원주. 큰 원주의 사분의 일. 자, 지름을 파악하려면 내가 잘려있는 원 어떻게 하라고 했어?
붙여요.
어, 연장하라 했지?
붙여요.
얘 지름 얼마야?
네.
십이,
시, 삼십,
아니, 아니,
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그치? 십이, 십이니까 이십사겠지?
예.
네.
어. 지름 이십사. 자, 그럼 얘들아 이거 식 세워봐. 이십사 곱하기 원주율 삼.
이십사 곱하기 삼.
근데 몇 분의 몇?
아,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거 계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작은 부분 볼게요. 얘도 원주의 몇 분의 몇이야?
네. 그, 아, 네.
사분의 일이지? 그죠? 다만 쟤는 지름이 몇이었었을까? 이렇게 연장해보면
어,
지름.
어, 그, 십이.
음, 십이.
그치? 여기 육, 여기 육이니까 십이겠지?
아, 네.
어. 지름 십이.
왜 어려워?
요렇게. 자, 그럼 식 세워보자. 십이.
십이 곱하기 삼,
기 삼
음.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그치? 그래서 다 끝났어. 너희 숙제할 때 이거, 이거, 이거 더 하시면 돼요.
네.
어.
하지만 저는 답을 이미 구했죠.
응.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숙제 풀어오시면 됩니다.
네.
하면 되고.
어, 나머지는 그대들이 해봐요.
네.
네. 기대돼.